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8월 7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결국 지난 주말에 미국 시장이 3대 지수가 전부 내려앉았는데 결국 이게 이제 애플이 그렇게 끌어내렸다 이렇게 보여지죠. 초반에 이제 강세를 보이다가 뒤로 가면서 그 후약, 정강 후약이 되는 전형적으로 뒷심 부족의 시장을 그대로 보여줬어요. 채권금리가 올랐다가 조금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 이제 뭐 그 피치의 미국 신용등급 강등한 거를 좀 정리해가는 것 같이 보였지만 오히려 안을 자세히 보면 시장의 불확실성은 더 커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시장도 월요일에 오늘 코스피 시장은 0.43% 정도 마이너스, 그러니까 2600이 깨져서 2591포인트에서 이제 출발을 했어요. 근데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외국인들이 매수로 이제 전환을 하니까 거기에 힘입어서 2607포인트까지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기관의 매도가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결국 이제 그 특별한 종목에 대한 선택적 매수만 하고 있는 그 외국인이다 보니까 지수를 들어 올리는 데는 결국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그 동시호가에서 외국인들이 한 1,000억 정도 이렇게 동시호가에서 사고, 반대로 이제 기관은 1,000억 이상 그렇게 팔았어요. 동시호가에서만. 예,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그 삼성전자 이런 부분은 동시호가에 많이 외국인들이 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2,823억을 순매수했고, 기관은 3,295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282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2580.71포인트, 지난 주말보다 0.85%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출발할 때는 0.5% 이상 하락을 하면서 출발을 했지만 오늘 그게 최고점이었어요. 그 첫 시세가 최고점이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지수가 떨어졌어요. 코스닥은. 그래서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뭐 계속해서 매도를 이어서 내놨기 때문에 뭐 장중에 그냥 뭐 900마저 뭐 별 저항 없이 무너지면서 하락이 좀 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1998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1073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이 3340억을 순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는 898.32포인트, 지난 주말보다 2.2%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으로 끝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는 이제 그 직전 저점이었던 2586, 그 7월 28일 날 만들어졌던 거가 그냥 무너졌어요. 그리고 이제 그 윗꼬리 음봉 달리면서 60일 이평이 이제 이탈했으니까 이게 다시 이제 7월 25일 저점하고 또 다투게 되는지 좀 불안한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계속 말씀드려오는 전형적인 그 double top 모습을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직전 저점이 877포인트 정도까지에서의 방어, 그 안에서는 별로 그 지지선이 없어 보여요. 그게 이제 중요하게 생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서울 외환시장의 환율은 1306원 20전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1300원은 넘었지만 우리 시장, 외환시장 기준으로는 지난 주말보다 3월 60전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에서 외국인들이 산 거는 삼성전자 979억, SK하이닉스 806억, 포스코홀딩스 487억, 네이버 186억, 포스코퓨처엠 689억, 카카오 134억. 이게 이제 외국인들이 산 거고 나머지는 다 팔았고, 기관은 뭐 삼성바이오 56억 순매수한 거, 네이버 214억 순매수, 카카오 81억, 이게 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산 거가 됐고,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그 동시에 판 거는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SDI, 현대차, 기아, 이렇게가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이렇게 됐습니다. 코스닥에 넘어가서 보면은 에코프로비엠만 외국인이 오늘 에코프로비엠을 132억 순매수했어요. 그 다음에 기관도 156억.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만 132억, 156억 이렇게 외국인 기관이 순매수했고, 개인은 231억을 팔았고, 반면에 이제 에코프로 L&F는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는 510억 외국인이 순매도, 기관은 67억 순매도, L&F는 외국인이 158억 순매도, L&F가 213억 순매도. 반면에 개인은 에코프로비엠만 231억을 순매도했고, 에코프로를 583억을 순매수했고, L&F는 364억을 순매수하는 그런 이제 서로 엇갈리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섹터별로 보면 초전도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게 초전도체는 하도 이게 관련 산업이 많으니까 뭐 그냥 뭐 관련된 거 뭐 양자 뭐 핵융합 에너지 관련된 거 등등 해갖고 상당히 그게 널리 퍼져 있잖아요. 그것들이 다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 LK99라는 이거의 연구 개발에 참여했던 교수가 이달 말까지 결과를 기다려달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 언론 인터뷰 중에서 LK99가 그 초전도체가 가져야 하는 네 가지 요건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초전도체 말고는 설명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뭐 초전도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현재 샘플을 만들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반면에 이제 과학계에서는 굉장히 신중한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영하 200도에서도 만들었지만, 만들었다기보다는 발견했다고 하는 게 더 맞겠죠, 표현이. 영하 200도에서도 발견됐지만 과거에 이 초전도체가 이론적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 이제 이랬는데, 과연 이게 이제 다시 불거졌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제 실제로 개발 성공했다면 그 다음에 관련된 거 사셔도 충분히 되니까, 뭐 장도 그런데 이런 데는 좀 저는 이제 안 그랬으면 좋겠다. 참여 안 했으면 좋겠다는 게 그냥 제 개인적인 뭐 권고사항이니까 참고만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네이버 카카오, 이거는 뭐 AI 사업 기대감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네이버 카카오, 특히 이제 뭐 제가 자주 얘기하는 매매 그 원칙에 따르면, 그건 제가 이제 그 지난달에 줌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죠. 두 종목을 놓고 네이버가 빠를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것대로만 하시면 뭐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로봇 관련. 이거는 로봇주들은 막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긍정적인 재료를 가지고 막 움직이는 게 많아요. 그런 이슈로. 그래서 이제 삼성이 로봇 사업에 진출하는 이제 올해가 원년이기 때문에 뭔가 내놓을 거다. 그래서 이제 올해 이제 웨어러블 로봇, 또 헬스케어 로봇 있죠. EX1인가 뭐 지난번에 잠깐 얘기 나왔던 이건 이제 출시 기대하는 거하고, 또 유진 로봇하고 그 LG유플하고 물류 로봇 대해서 협력하는 MOU를 체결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이쪽이 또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OEM, ODM. 이거 여러분 아시지만 최근에는 그 굉장히 큰 브랜드가 아닌 중소형 브랜드들이 굉장히 그 약진을 하고 있어요. 특히 중국의 중소형 브랜드들이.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그 중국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만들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OEM, ODM 이렇게 해서 그 주문이 굉장히 늘어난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뭐 이거는 일종의 그 화공약품을 섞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세계적인 그 화장품에 출시되면 그 레시피가 일주일 안에 이게 이제 뭐 부천도 있고 뭐 있잖아요. 저도 이제 한번 이거 궁금해서 한번 가봤는데 예전에 일주일 안에 레시피가 돌아다닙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이건 OEM, ODM 뭐 똑같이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화장품 그쪽이 오늘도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을 정리하면 다시 살아난 초전도체, 이겁니다. 그런데 참여는 좀 제한적이에요. 참여는. 근데 어차피 이제 지금 발 담근 사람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 그 전체적인 시장으로 보면 시장은 지금 좀 몸살을 앓고 있어요. 좀 힘들죠. 그래서 반도체주가 상승하지만 이건 이제 외국인이 안 사주면 뭐 전혀 우리 기관 뭐 개인 다 팔고 있는데 외국인이 딱딱 집어서 그것만 사니까 그래서 이게 아직 갈 길이 멀고 뭐 재고는 줄었다고 계속 얘기한 지가 언젠데, 그래. 하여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게 반도체 수출이 뭐 이렇게 스테디하게 좋아지고 나면 그때 사도 충분히 이쪽 관련은 먹을 수 있는 거니까 2차 전지는 이제 본격적인 조정의 모습을 이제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타의 것들이 이제 초전도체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순환을 했었잖아요. 근데 보면 그 순환 자체도 이제는 좀 적극적이지 못하다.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시장을 좀 살펴보면 시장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뭐 시장이 좋다고 매일 오를 수는 없잖아요. 매일 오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제 그럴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이 요즘에 이번 달 들면서 그 피치가 미국 국가 신용등급을 하향하는 것과 이제 때맞춰서 시장이 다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실적 시즌에 딱 중간이 넘어가면서 이게 탁 터졌는데, 그러면 이제 나머지 실적 시즌이 별로 재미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는 실적 시즌이 끝나면 얘기할 게 없다. 이 신용등급 이외에는 얘기할 게 별로 없을 거다. 근데 뭐 이번에 이제 이번 주에 뭐 CPI 발표되지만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CPI는. 예. 지난달보다 0.2% 정도 올라갈 거다. 기저효과 지난달에 그 때문에 그러니까 뭐 이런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신용등급 떨어진 거에 대해서 뭐 미국에서는 상당히 많은 의견들이, 예, 그러니까 뭐 거의 다른 의견이 없다시피 해요. 상당히 많은 의견들이 미국의 신용등급을 내려야 될 이유가 없다. 하등에. 이유도 없고, 인플레도 잡혀가고, 경기도 연착륙이 가능하고, 전부 뭐 거의 한마디 소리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골디락스인데 무슨 뜬금포 같은 소리를 피치가 했느냐. 이제 이런 반응이에요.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은. 그래서 이게 지금 시장이 일종의 성장통을 겪는 거지 이게 하락은 아니다. 그런 의견이 이제 전체적인 미국 시장의 지배적인 톤이에요. 뭐 우리 시장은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뭐 시장의 걱정은 우리가 어떤 걱정인지 한번 좋다는 얘기보다는 걱정을 한번 더 자세히 짚어볼 필요가 있죠. 과연 그럴까? 이거는 이제 한번 짚어보면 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이게 최근에 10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가 국채 수익률이 5%를 넘은 적이 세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가 언제였냐면 작년 9월에서 10월 넘어가면서 그래서 그때 5.333이 한번 찍혔죠. 그때 당시는 CPI가 8.2%였어요. 굉장히 높았죠. 달러 인덱스는 114였죠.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그때는 누가 시달렸냐? 주변국들이 시달렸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특히 이제 유럽 또 영국 이런 데서 그 연기금 그 펀드들이 막 휘청거리고, 그래갖고 결국은 그게 그 영국의 총리를 바꾸는 일까지 이제 발생하게 된 거죠. 예, 그렇게 됐고, 두 번째는 올해 3월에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3월에 그때는 CPI가 한 5%로 떨어져 이제 이렇게 쭉 8%에서 쭉 떨어져 오던 3월이죠. 그때 달러 인덱스가 105였어요. 105. 그러니까 이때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제 첫 번째는 주변국을 시달리게 했고, 두 번째는 미국의 지방은행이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 예, 실리콘밸리뱅크 뭐 그거 기억나시죠? 그래갖고 그때는 뭐 지방은행들이 뭐 파산을 하네 어떠네 그래서 그때 좀 막 돈 풀어서 막고 그랬잖아요. 그런 게 이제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2번입니다. 이번에 CPI는 3%죠. 3%고 달러 인덱스는 102 정도에 지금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도 이제 다 됐다. 곧 잡힐 거라는데 국채금리가 올라요. 그 5% 이상으로. 국채금리가 오른다는 게 채권 가격이 폭락했다는 얘기잖아요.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달러 가치도. 달러 가치도 떨어지. 1년 만에 거의 최저 수준으로 이제 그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 채권금리 상승을 우리가 이제 보통 설명할 때 이렇게 많이 설명하잖아요. 단기적으로 이거 수급 불균형. 왜? 미국이 계속 찍어내니까. 찍어내야 되고. 그 부채 한도 협상 있고 나서 막 1조 벌써 두 달 만에 1조 했고, 또 9월까지 1조 더 해야 되고, 그 다음에 4분기에 또 8,500억 달러인가 그거 해야 되고, 막 그냥 계속 줄줄이 막 계속 매주 막 이렇게 나와요. 채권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단기적인 수급 상황에서 채권 금리가 올라간다. 다시 말해서 채권 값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지만 근본적으로 그런 이제 단기적인 수급도 수급이지만 근본적으로 보면 안전자산으로의 그 달러의 위상이 흔들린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멀리 보면, 깊게 보면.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의심을 품고 있는 거다. 시장이. 과연 그 안전자산으로 달러가 맞는 거냐. 그런 거예요. 결국 이게 뭐냐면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고 채권 가격이 폭락하고, 다시 말해서 채권 레이트가 급등하고, 이게 이제 동시에 나온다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건데, 사실 미국은 그동안 이런 거였잖아요. 달러를 미국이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항상 문제는 어떻게 하냐? 그 문제는 항상 미국에 있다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외부에 있다. 항상 외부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해 왔어요, 미국이. 근데 이제 거기에다가 피치가 한 방 먹인 거죠. 피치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한 방 먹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 국채라는 게 여러분, 국채를 미국이 왜 찍습니까? 세수가 모자라면. 이번에도 미국 국채가 세수가 5조 달러 들어오는데 20%를 그냥 생이자로 까야 돼. 생이자 주고 나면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미국 재정도 살림 살아야 되는데 언제 원금 갚아요? 그러면서 계속 부채 늘어나는 게 이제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세수가 지금도 그렇지만 세수가 부족하면 이제 그거를 메꿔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채권을 발행해. 미국 국채를 발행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모자라면 발행하고 모자라면 발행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하니까 결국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을 끌고 오는 거고, 그 채권자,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채권자 있잖아요. 그 채권을 보유하고 있는 채권자의 부를 오히려 채무자인 미국이 그냥 갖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채권자라는 사람들은, 미국 국채를 갖고 있는 채권자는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세금을 미국에다 내고 있는 거예요. 안전자산이란 이유로. 그래서 계속 뭐 자넷 옐런도 얘기했잖아요. 지구상에 미국 국채처럼 안전자산이 있느냐. 그게 여태까지 이제 통용됐던 거예요. 그거를 피치가 걸고 나온 거예요. 왜 그러면 니네 맘대로 하는데. 예. 그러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잖아요. 그 요새 이제 그 옛날이 아니니까 그냥 경제적 속국. 미국이 이제 경제적 속국한테서 미국이 세금을 걷어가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뭐 중국, 일본 뭐 이렇게 해서 미국 국채 많이 사면 그 나라의 부를 미국이 갖다가 쓰는 거예요. 그럼 그 나라 입장에서 보면 미국한테 세금 바친 거나 똑같은 거죠. 그 이제 미국 국채를 떠넘기면서. 근데 이제 최근에 중국이나 일본이 조금 달라졌어요. 중국은 지난번에 막 허겁지겁 장관들이 가고 막 했는데 도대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정치 작업 한 거죠. 채권 발행하기에 앞서서. 근데 이게 잘 안 먹히고 또 뭐 그 일본도 yield curve control에 대해서 greater flexibility라는 아주 이상한 말을 쓰면서 그래서 제가 그걸 일본말로 유도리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결국은 그 얘기는 뭐냐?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 국채를 옛날처럼 안 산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채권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채권값이 시장이 얼마나 정확한데요. 그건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 니네가 해결해. 니네가 저지르고 왜 니네는 해결 안 하고 탁 자꾸 주변국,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뭐 그냥 우리말 쓰는 말로 왜 자꾸 똘마니한테 뺏어가? 너 돈 없다고 이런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거를 이제 피치가 경고하니까 미국이 아주 delicate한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여태까지 미국한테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경제적인 데서 엉까내지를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에 그걸 탁 받으니까 미국이 이제 탁 얘기하는데 미국이란 나라가 그 국익에 반해서 필요할 때는 진짜 단결이 잘 되는 나라잖아요. 여도 야도 없고 뭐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월스트리트가 모두 한 목소리로 지금 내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그게 맞나? 그런 거죠. 그러니까 피치, 제가 말씀드린 피치의 얘기는 그거예요. 니네가 해결해봐. 딱 자꾸 딴 나라한테 그러지 말고 니네가 저지른 일이니까. 그러고 보면 낙관론자들이 계속 얘기하는 뭐 요거 잠깐 그동안 오른 거에 대한 성장통 뭐 이랬는데 주식시장에 무슨 성장통이 있어요. 오르면 그냥 오르는 거지. 예. 뭐 글쎄요. 주식시장도 성장통인가 그 성장통보다는 더 아플 것 같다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사실은 그게 걱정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주식시장에서는 아무리 걱정해도 지나침이 없어요. 다만 자기 걱정이 그대로 실현될 거라고 믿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을 담고 시장을 보고 그 다음에 우리 매매는 어떻게 해요? 매매 원칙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왜? 그게 현실적인 시장의 수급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뭐 이론적인 거 이런 거 막 해갖고 해서 그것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그거는 그냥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구나, 있을 수도 있구나. 그런데 매매는 단기적 수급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 원칙에 따라서 매매를 하면서 그런 거는 마음속에. 그러니까 오늘은 그걸 또 마음속에 여러분이 담아 놓으시면 돼요. 과연 성장통일까? 하는 거에 대한 약간의 의심을 갖고 있는 게 지금 시장에서는 더 편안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마치고 내일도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